안녕하십니까. 더이슈의 차서윤입니다. 이 영상, 병자호란 때 무력하게 끌려가던 우리 조상 조선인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바로 얼마 전 미국 조지아주의 한 공장에서 체포됐던 우리의 노동자들입니다. 하나는 국력이 약해 백성들이 청나라의 노예로 끌려가던 시대의 비극, 다른 하나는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이자 미국의 중요한 동맹국이라 불리는 나라의 국민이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동맹이라는 이름 뒤에 감춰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대한민국과 미국의 관계를 설명할 때 혈맹이라는 단어보다 더 강렬한 표현은 없었습니다. 한반도의 잿더미 위에서 자유를 위해 함께 피를 흘렸으니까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가치를 공유하며 북한의 위협에 맞서 한미 상호 방위조약이라는 굳건한 바위 위에 서 있었습니다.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우리의 눈부신 경제성장 뒤에는 미국의 지원과 거대한 미국 시장이 있었다는 점 또한 분명한 사실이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양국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향해 막대한 무역 흑자를 통해 미국의 이익을 침해했다, 안보에 무임승차했다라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마치 전쟁에서 패한 나라에 보상금을 요구하듯 미국은 동맹국들을 향해 거대한 청구서를 내밀고 있습니다. 한국을 향해서는 수천억 달러에 달하는 무역 불균형을 해소하라며 특정 품목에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압박합니다. 또 당장 삼천오백억 달러의 현금을 내놓으라는 압박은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의 악몽을 떠올리게 하죠. 이게 과연 동맹국을 대하는 태도일까요? 세계 평화와 질서를 수호하던 세계의 경찰, 미국의 모습이 이게 맞을까요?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유럽연합 등 전통적인 동맹국 모두에게 바가지를 씌우고 있습니다. 동맹이라는 이름 아래 존재했던 상호 존중과 신뢰는 사라지고 오직 미국의 이익이라는 하나의 기준만이 덩그러니 남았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이며 이 흐름 속에서 대한민국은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 걸까요? 모든 문제의 근원은 바로 미국의 빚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미국의 국가 부채는 약 삼십칠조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오경이 넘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액수입니다. 이 빚더미에서 발생하는 이자만 해도 연간 일조 달러가 넘습니다.
미국은 대체 어떻게 이렇게 거대한 빚을 지게 됐고 그 돈은 다 어디에 쓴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미국은 이 빚을 미국의 위대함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썼습니다. 냉전 시대 소련과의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막대한 국방비, 이십일 세기 들어 테러와의 전쟁을 명분으로 치른 수많은 전쟁 비용, 그리고 세계 기술 패권을 잡기 위한 첨단 산업 투자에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은 거죠. 그 결과 미국은 역사상 가장 압도적인 군사력을 갖게 됐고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우주항공, 자율주행, 인공지능 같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선점하는 독보적인 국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가장 큰 이익을 본 건 애플, 구글, 아마존 같은 미국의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었죠. 그들은 미국 정부가 빚을 내서 깔아준 인프라 위에서 전 세계를 상대로 막대한 부를 쌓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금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상당 부분은 한국, 일본, 중국 등이 사들인 미국 국채를 통해 충당됐습니다. 다시 말해 동맹국과 경쟁국들은 미 연준이 무한정 찍어내는 달러를 기축통화로 인정하고 미국 국채를 사들임으로써 결과적으로 미국이 빚을 내 세계 최강국의 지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 셈입니다. 문제는 트럼프를 비롯한 미국의 특정 정치 세력이 이 모든 구조를 왜곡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미국의 제조업이 쇠락하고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은 이유가 방만한 재정 운용이나 산업구조의 변화 때문이 아니라 동맹국들이 미국을 착취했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첨단 기술 발전의 달콤한 열매는 미국 기업이 독차지하고 그 과정에서 생긴 빚과 사회적 비용의 책임은 동맹국에 떠넘기는 책임의 외주화가 시작된 겁니다. 그들에게 동맹은 더 이상 파트너가 아니라 자국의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희생시켜야 할 대상일 뿐입니다. 미국은 스스로 자신의 역할을 바꿨습니다. 전 세계의 분쟁에 개입하고 국제 질서를 유지하던 세계 경찰의 역할을 포기하면서 오직 자국의 경제적 이익에만 충실한 고립주의적 국가 우선주의로 태세를 전환했죠. 물론 여기에는 막대한 부채와 재정적 압박이라는 현실적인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더 이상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여가며 세계 경찰 노릇을 하는 것이 가성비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오랜 전쟁에 대한 국민적 피로감과 함께 왜 우리 세금으로 다른 나라를 지켜줘야 하느냐는 고립주의 정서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이러한 정책 전환이 합리적인 토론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가로 대표되는 특정 정치 세력의 분노와 증오를 동력으로 삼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동맹국을 착취자로, 이민자를 범죄자로 규정하면서 내부의 불만을 외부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런 미국의 막가파식 요구에 수십 년간 미국이 만든 질서 속에서 안정을 누려왔던 동맹국들은 속수무책으로 백기를 들고 있습니다. 자동차, 철강, 반도체 등 각국의 주력 산업이 미국의 관세 폭탄 앞에 위협받고 있죠. 한국 역시 이 폭풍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반도체 공장을 미국에 짓고 미국산 무기를 더 많이 사주고 방위비 분담금을 대폭 인상하는 등 이미 많은 것을 양보했지만 미국의 요구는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도 새로운 전략을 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미국의 변화는 일시적 현상이 아닌 세계 질서의 구조적 전환을 의미하기 때문인데요. 이에 따라 첫째, 무역, 외교, 국방의 포트폴리오 다각화가 시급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특정 국가에 대한 높은 의존도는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인도와 아세안 등 신흥시장을 개척하고 자원부국인 아프리카, 중남미와도 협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핵심 소재, 부품, 장비의 공급망을 안정화하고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들과의 연대를 통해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건데요. 국방 역시 자주적인 역량 강화의 길로 나아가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둘째, 안보 전략의 새로운 대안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주변국인 중국, 러시아, 북한이 핵을 보유한 데다 일본은 미일 원자력 협정에 따라 플루토늄을 합법적으로 보유하며 사실상 잠재적 핵 보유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안보 환경 속에서 우리 역시 핵 확산 금지 조약, 즉 엔피티 체제는 존중하되 단기간 내 핵무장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됩니다. 이를 통해 북한에 대한 억제력 확보는 물론 강대국과의 관계에서 전략적 자율성을 높이는 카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셋째, 한반도 정세의 주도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도 제기됩니다. 남북 간의 긴장 고조는 외세 개입의 여지를 넓히고 우리의 외교적 입지를 좁힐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안정적인 남북 관계와 주변국과의 외교는 미국 등 주요국과의 협상에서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에서 기존의 동맹 관계를 신중하게 관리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동맹의 틀 안에서 국익을 극대화하는 냉철하고 실리적인 외교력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위기는 언제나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줬습니다. 우리에게는 반세기 만에 폐허에서 경제대국을 이룩한 저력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라는 이름 아래 하나로 뭉쳐 우리 스스로 실력을 키우고 자립할 수 있는 힘을 갖춰야 합니다. 그것만이 어떤 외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진짜 주권을 지키는 길이겠죠. 위기 극복의 해답은 결국 우리 안에 있습니다. 더 이슈 마칩니다. 고맙습니다.